당신의 무너진 다짐을 하나님이 굳게 세우십니다. 다짐이 무너졌습니다. 결심이 깨졌습니다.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. 또 실패했습니다. 또 넘어졌습니다. 스스로가 믿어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무너진 다짐을 세운다. 약한 결심을 굳게 한다. 내 힘으로 지키게 한다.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 죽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하지만 세 번 부인했습니다. 그러나 성령 충만 후 순교까지 갔습니다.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하지만 다 도망쳤습니다. 그러나 부활 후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. 빌립보서 일 장 육 절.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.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완성하십니다. 하나님이 세우신 다짐은 지켜집니다. 당신의 무너진 다짐, 굳게 세워질 것입니다.